거야. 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거는 여러분 어떻게 답이 안 나와요. 여기서 나 득템 한 사람 보기도 힘들고 할 수 있는 사람도 드무니까. 솔직히 템 개 좋은 사람들은 또 앵벌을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우면은 뭐 아르모니아 뭐 레시피라 돌아가든가 그것도 아니고 뭐 광기 이런 거 좀 잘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거의 그냥 일반 미션에서 엘주 나올 확률하고 비슷한 것 같아. 거의 뭐 확률이 없다 이 얘기죠. 아, 이것도 졸라 빡센 거 걸렸네요.
이리로.
도끼에.
이쪽이야.
하지만 가르시아가 있기 때문에.
갈게.
심연의 나바스부터가 문제예요. 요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운 판이에요. 요거 깰 수 있는 사람 진짜 내는 장담하는데 이거 깰 수 있는 사람 나 진짜 이십 명도 안 된다고 봐요. 템 아무리 좋아도 조합에 따라서 갈리고,
알았다.
그리고 또 컨트롤도 어지간히 있어야 되고.
알았다. 이쪽이야.
얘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지금은 좀 얌전해 보여도 좀 있다가 한 이 정도 피 반피 정도 까지잖아? 그 갑자기 이상한 작업을 걸어요. 갑자기 공등이 막 팔십이 넘으면서 평타 한 방에 캐릭터 하나씩 죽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좀 이따 얘 딸피 되면 가르시아 로페라 쓸 거예요.
내 차례? 알았다. 이쪽이야.
어그로 끌어놓고 바로 로페라, 바로 로페라 쓸게요.
내 차례?
봐봐 봐봐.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하면서 갑자기 몸 보래지는데 나 지금 공등 팔십일에 공격력이 칠만 되면서 평타 한 방에 캐릭터 하나씩 죽어요. 진짜 악몽이에요 지금 이거 하면서. 하지만 내가 딱 센스 있게 로페라를 쓰면서 가르시아로 탱을 아주 가볍게 했죠. 그 두 번째 또 도끼 설상가상으로. 이 도끼 졸라 미쳤죠. 얘는 또 뭐가 문제냐면은 멀리서 도망치면서 때리지도 못해요, 이 도끼는. 그 첫판에 나왔던 도끼는 도망치면서 때리는 거 되는, 되거든? 근데 얘는 도망치면서 때리는 것도 안 돼요. 멀리서 치면은 애가 갑자기 무적이 되면서 피가 안 달아. 봐봐. 갑자기 피가 안 달아요. 아니, 클릭 자체가 안 돼, 몬토로 무적처럼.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얘를 캐릭터 가까이 가야만 심연의 보호가 사라져간다 이러면서 때릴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이렇게 싸웠지. 싸울 때 힐러 이렇게 문방 대고 이렇게 때리고, 그리고 또 공격 안 되면 또 힐러 이렇게 들이대서 이거 풀고 또 이렇게 때리고 <laughs> 이렇게 반복을 했는데 이게 인간이 할 짓이 아닌 거야. 엄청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이제 우리에게는 가르시아가 있잖아요. 딱 루페라 써주고 안 달죠. 이렇게 해서 이제 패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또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또 언데드예요. 내 언데드 무기 없는데 또 이래. 거지같이. 자, 그리고 또 빼줘요. 루페라가 되게 지속시간이 삼 초밖에 안 돼서 얍! 부지런히 때려야지 아주 그냥. <laughs> 루페라 끝나기 전에 아주 부지런히 때려야 돼. 뭐 어떤 분은 무적 걸고 하면 안 되나 이럴 수도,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아르모니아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풀렸다. 무적, 푸텍, 뭐 매직 배리어 이런 거 치면은 오히려 흡수하면서 난리 나는, 난리 나요. 뭐 아르모니아 좀 해보신 분들은 다들 이해할 거야. 무적, 푸텍 이런 거 다 안 통해 아르모니아는. 그래서 에밀 자체가 무쓸모예요. 에밀이 원래 굉장히 사기캐였는데 아르모니아가 나오면서 사실 조금 쓸 이유가 많이 없죠. 지금 에밀리아는 버프 외에 하는 게 없어요 사실상. 어, 왜 무적 안 풀려?
또 평타 또 안 나가죠. 뺑이가 안 돼요.
내 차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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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범위가 은근히 넓네. 뭐 데이지 또 죽어? 야, 데이지야 살아나자마자 죽냐?
내 차례?
아, 진짜 이게 저 언추면은 이미 끝나는데 언추가 없어서 조만간 언추 하나 빨리 어떻게 해야겠네. 얘는 왜 또 하필 언데드인 거야? 아까 그 첫 번째 있던 애는 언데드 아닌데 얘는 언데드예요 또.
그래.
야, 뭐하냐?
알았다.
스킬 쓰려고? 가, 겠다. 후, 여러분 인간 승리. 진짜 편하게 깨는 거예요 이거. 옛날에 비하면. 자, 갑니다. 아주 오스키라스. 거의 최종 보스죠 아르모니아에서. 아르모니아에서 캐스, 그 뭐야 캐스트랜드 미션상은 시나리오상으로는 거의 최종 보스고요. 얘는 그래도 양심상 쉽게 만들어놨어요. 깰만하게. 얘도 이제 말도 안 되는 스킬 하나 있는데 그 무적을 쓸 수 있는, 아, 무적을 걸어주는 공간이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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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돼. 이렇게 들어가면 안 죽어요. 가르시아는 원킬 나버리지만 뭐 살리면 되니까. 무조건 원킬이거든요 그거는.
그래, 이쪽이야. 그래.
그래서 무적 있는 대로 잘 가야 돼. 아, 어그로가 데이지가 너무 높다.
아우, 데이지 어그로 이렇게 높아. 아, 다행이다. 데이지는 지금 무적되면 사는 게 아니고 스킬 삑사리 났어요.
내 차례?
아, 진짜 데이지 왜 이렇게 어그로 높아. 데이지는 때리지 말아볼까? 어우, 살았다. 이렇게. 이게 또, 또 필살기 있어요. 몸 빨개지는 거. 공격력 에이치피 상승. 근데 원래 애가 데미지는 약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런 거 별로 안 세. 근데 그 무적 쓰면서 그건 엄청 세요. 그건 무조건 킬이야. 그래도 몸이 빨개지면은 데이지같이 영갑은 좀 버티기 힘들고, 이제 가르시아나 돼야 좀 버텨요. 어, 야, 좆됐다. 아, 다행이다. 아, 힐러는 딱 들어왔어요. 이거 손 느리면 못해요, 이거 아재면. 손이 아재면 못해요. 나도 이제 아저씨지만. 저도 이제 나이 삼십 대 이제 꺾이면은 하겠죠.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걸리면. 세 번째에서 오스크라스랑 그 하여간 도끼 걔네 걸리면은 진짜 여기 깰 수 있는 사람 내가 그라나도 전체 통틀어서 이십 명밖에 안 될 거라고 봐. 괜찮고요? 어, 괜찮고? 왜 이래? 아, 역시나 쓰레기. 역시 고구마. 하, 거지 같다 진짜. 이렇게 어려운데도 이래요. 그래서 제가 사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오랭크 개인 레이드 Mission에서 여기는 되게 잘 나와. 그리고 저기는 하루에 한 번 이상 할 수 있어요. 홈프리미엄 고급 이런 거 있으면. 홈프리미엄 고급이랑 왜 일로 왔냐? 홈프리미엄 고급이랑 오랭크 브이아이피인가? 그거 있으면은 저 오늘 사 랭크 마지막 코스로 마성의 메두사. 혹시 오 랭크 Mission 중에 또 있나요? 아까 거기 루치페르 말고 오 랭크도 브이아이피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오 랭크 두 번씩 하게. 오 랭크가 되게 재밌었네. 여기는 셋이서 가기보다는 에밀 하나 먼저 날리는 게, 셋이 같이 가면은 계속 넘어져요. 서로 꼬여가지고. 그래서 그냥 무적하고 우리 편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여기 지도 이쪽 보시면은 오는 거 보이죠? 보면은 뭐 데이지, 가르시아 다 범위 스킬은 출중하기 때문에 금방 잡죠. 자, 뭐 메두사 살짝 꼬셔서. 아, 왜, 왜, 왜? 어그로가 왜? 가르시아를 봐야지. 그치. 슬로우 걸렸네. 이게 쉽죠? 이 분 삼 초. 어, 나가면 안 돼.
아, 근데 옛날에는 토큰 진짜 잘 나오더니 요새는 토큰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토큰이 되게 많이 나와서 토큰 걸리면 막 짜증나고 그랬었잖아. 요새 토큰이 잘 안 나오네요. 토큰 확률 조절된 것 같아. 토큰이 소크 같은 거 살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건 약간 팁일 수도 있는데 소크 사실 때 마켓에서 소울 크리스탈 검색해서 사지 말고요. 토큰을 사.
네.
그다음 토큰 가지고 그 bounty hunter 거기 상인한테 가서 그걸로 소크 사는 게 훨씬 싸요.
알았어. 이리로 이쪽이야. 그래.
개꿀팁이죠.
이리로.
우리 팀이 지도에서 안 보이네. 이제 보이네.
Protection field. Protection field.
뛰어온다. 점목자리 확실하죠. 자, 일단 가르시아 몸빵 되고. 가르시아 사실 회피도 있기 때문에. 아, 어그로가 어그로가 가르시아한테 안 가. 아, 진짜 어떻게 되길래. 가르시아 왜 어그로가 삼십밖에 안 되지? 아, 가르시아 쟤 때리질 못하고 있네.
그냥 잡아. 아, 집 하나. 좀 이렇게 빡세게 하면은 뭔가 좀 좋아지. 자, 다른 그 중에 이제 천공의 재난까지만 한 몇 번 하고 오늘은 끝내도록 하자. 여기는 이제 생추가 있어야 좀 편한데 생추무기 없어도 할만해요. 왜냐면 여기 불의 소환물, 뭐 물의 소환물 이런 거 뽀개면은 버프가 이렇게 하나씩 걸려요. 불의 소환물, 뭐 공격 등급, 공격력 상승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굳이 생추가 필요는 없어요. 있으면 빨리 깨는데. 그냥 빨리 녹여버리고 바로 이제 다비드, 다비노. 원티드 어그로 간데 잠산 패치했나? 왜 이렇게 낮지? 원래 원티드 어그로 지리는데. 원티드 어그로가 어느 정도냐면은 옛날에 레이드 할 때 그 리오넬이 이제 어그로 먹고 뺑뺑이 돌리고 그랬거든요, 많이. 그 네프티스 같은 거 할 때. 근데 그때 원티드로 딜하지 말라는 얘기까지 있었어요. 어그로 뺏긴다고 리오넬이.
그 어그로 쩌는 리오넬이 어그로 뺏긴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어그로 높은 스탠스인데
갈게.
왜 계속 데이지한테 뺏기는지 모르겠네. 이건 되게 쉬워요. 총호의 제단은 그 보스가 조금 빡세긴 한데요. 일정 템만 갖춰지면 보스 그렇게 어려운 수준도 아니고 생추 없어도 할만하고, 그리고 싸! 봐봐, 두 번째인데 삼십이 개. 저처럼 뭐 브이아이피 훈장 없어도 사십 개, 이십 개, 사십 개, 육십 개 이런 식으로 이십 개씩 늘어나서 어, 백 번을 해도 백 번은 좀 오바긴 하지만
내 차례.
싼 편이야 되게. 옛날에 그 오백 번, 오백 점 채우는 그거
갈게.
할 때 저 요거 엄청 놀았어요. 얘가 싸고 또 빠르고 좋아. 당연히 되게 멍청하죠. 지금 자기 친구 개 뚜까 맞고 있는데 그냥 가요.
내
의리가 없어.
갈게. 갈게. 이쪽이야. 갈게.
얘 잡을 때 홀캔 쳐주면 좀 편하고요. 매직 배리어가 되게 좋죠. 아까 같이 삑사리 나면은 딜로스도 없고.
근데 얘는 룰렛에서 대박이 없어요. 얘는 룰렛에서 별로 대박이 없고, 룰렛 재미는 이제 거의 못 보기 때문에 그냥 침만 먹으러 하는 미션이라고 해야 되나? 마법벨트 이게 옛날 같은 경우에는 와 대박이다 이랬지만 지금 또 아니잖아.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좀 이따 저녁에 킬지 안 킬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밥을 먹으러 갈게요. 다음 주에 좀 덜 바쁘면 더 키도록 하겠습니다.